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. 치과 치료에 불만을 품은 환자가 서른다섯 번에 걸쳐 치과에 항의 전화를 한 데 이어 욕설을 퍼부은 혐의로 법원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은 최근 업무방해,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기소된 환자 A씨에게 벌금형 이백만 원의 판결을 내렸습니다. 환자 A씨는 창원 모치과에서 치료를 받은 후 치아가 손상됐다고 판단해 화를 참지 못하고 서른다섯 번에 걸쳐 치과에 항의 전화를 지속적으로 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치과 위생사 B씨에게 다섯 번에 걸쳐 욕설과 폭언을 한 혐의입니다. 재판부는 환자 A씨의 법정 진술과 녹취록, 경찰 진술조서를 토대로 최종 벌금형 판결을 내렸습니다.